낡은 일기장 먼지를 털고 페이지를 열어보면 잊고 지낸 시간이 그대로 떠오를 때가 있죠. 그 시간에 멈춘 우리의 이야기가 너무 빛이 나서 돌아갈 수 없는 게 좀 서글프기도 하지만
팅커벨과 피터팬의 동화 같은 이야기가 여전히 마음 한켠을 설레기도 합니다.
가끔 외로운 섬에 있는 것 같다가도 구름 위를 걷게 해주는 우리의 소중한 추억.
낡은 일기장에 마지막 장을 넘겨도 우리에겐 끝이 아닐 거예요. 우린 늘 다시 만나볼 테니까요.
테니까요.
2024년 4월 14일 일요일, 엑소엘이 빛나는 밤에 12번째 일기장 지금 시작합니다.
안녕하세요. 엑소엘이 빛나는 밤의 DJ 큐이에요. 이번에는